뵙겠습니다. <laughs> 저는 권아진 자매입니다. 올해 3월에 부활절에 침례를 받은 한 지체로서 혹시 저의 근황이 궁금하실까봐 제가 저의 이야기를 살짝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저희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해 주신 덕분에 이제 수요 집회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셨는데 저번 달에 주님이 인도해 주신 직장으로 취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하는 일은 인테리어 시공팀에서 공사 감독 역할입니다. 저를 참 힘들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시기에 저에게 꼭 필요한 제게 많은 성장을 주는 회사라고 생각하고 <clears throat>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최근 취직을 다시 하면서 주말에도 공사가 있어서 교회에 나오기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직장으로 저를 보내신 이유는 무엇일까 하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일하는 이웃들과 함께하도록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낼 수 있도록 그들에 대한 사랑을 가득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출애굽기 12장 4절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출애굽기 12장 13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멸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2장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참 감사했습니다. 그 어린 양을 그 집의 이웃과 함께 나눠 먹으라고 명령해 주심에 감사했습니다. 이웃도 어린 양을 먹고 문지방에 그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재앙을 함께 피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저도 어린 양을 나눔받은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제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을 제 이웃에게 나눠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예, 현대의 어린 양은 예수님입니다. 나의 이웃이 재앙으로부터 멸하지 않도록 예수님을 이웃과 나눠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3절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이건 사실 이틀 전에 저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제가 아직 온전한 첫 월급을 받지 못했는데 <laughs> 그걸 받게 되면 약간 헌금에 대한 부담이 사실은 있었어요. 근데 사실 <laughs> 하나님은 저한테 그런 것을 바라시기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나를 통해서 이웃을 돌보기를 원하시고 그저 제가 이웃들을 사랑함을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도 저의 역할이 무엇일까 항상 생각을 많이 했는데 성도들을 사랑으로 관심으로 보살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이를 행하는 것이 진정 예수님이 원하시고 제게 가르쳐 주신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잠언 8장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마지막으로 저희 작업자들이 안전모를 참 안 씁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들이 안전모를 수시로 잘 착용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리고 <clears throat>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